안녕하세요, 우디입니다. 요즘 묘목을 많이 심는 시기잖아요. 그래서 지나가다가 보면은 농장에서 죽은 묘목들이 가끔 보이는데, 죽은 이유야 여러 가지들이 있겠지만 그중에 하나는 고사되는 이유야 여러 가지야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는 밟아주는 작업, 공극률을 떨어뜨리는 작업을 안 해서 묘목과 땅이 흡착이 딱 안 돼서 죽는 묘목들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안타까운 마음에 이 작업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포트묘도 터리묘도 이 작업을 해주면 좋지만, 포트묘는 뭐 안 한다고 해서 치명타는 아니고 터리묘는 필수의 작업입니다. 터리묘를 심게 되면 공극률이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공기층이 아무래도 있기 때문에 뿌리는 마르게 되어 있고, 그래서 뿌리의 세근 발달이 방해가 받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죽는 건 아니에요. 세근이 발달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공기층이 있기 때문에 이 뿌리가 단단하게 흙에서 잡아져 있지 않아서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게 되면은 이 목대가 흔들리겠죠? 그러면 이 세근이 발달된 것도 정착되지 않고 끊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잘 살다가도 죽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터리묘는 반드시 심어놓고 밟아주는 작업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터리묘는 아무 때나 심으면 안 돼요. 동해 수종이 아닌 터리묘 같은 경우는 해빙기 이후에 적기에 식재를 합니다. 그러면 하자율이 확 줍니다. 그 이유는 흙은 겨울철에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어느 정도의 수분이 흙에서 머금고 있습니다. 그러고 흙에다 심고 밟아주는 작업으로 공극률을 낮추게 되면은 따로 심고 관수를 안 해도 되는 장점도 있고요. 또한 해빙기 이후 상온으로 올라와서 따뜻해지면은 이 양분이 뿌리에서 올라와서 이렇게 잎이 나오게 됩니다. 잎이 나온다는 거는 증산을 한다는 거죠. 뭐 증산은 하고 뿌리는 끊어져 있는데 안 심어져 있고, 그때 심어져 버리면은 얘네들은 많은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이식률이 확연히 줄게 되고 하자율은 확실히 올라갑니다. 그래서 해빙기 이후에 식재하셔야 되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해빙기 이후 비 오기 전날에 터리묘를 식재를 합니다. 그리고 비를 하루 맞추고 난 뒤 다음날은 땅이 질퍽하니까 쉬고, 그 다음날에 이 밟아주는 작업을 합니다. 당연히 식재하면서 밟아주는 작업은 하셔야 하고요. 제가 따로 관수를 안 해도 된다고 했지만 이천이십삼 년 삼월 올 봄은 되게 가물었잖아요. 비도 안 오고. 이럴 때는 뭐 주기적으로 비가 아다리가 맞아서 비가 왔다면 따로 관수를 안 해도 되는, 관수 비용이 안 드는 개꿀이었겠지만, 이렇게 가무는 봄이라면 당연히 관수 작업은 따로 해주셔야 합니다. 자, 밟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나무를 볼게요.
이 나무는 이렇게 튕겨만 봐도 꼬장꼬장하죠. 안 들어가죠. 단단하죠. 단단하게 이거는 밟아준 작업을 한 묘목입니다. 공극률을 떨어뜨려서 세근 발달을 잘 된 묘목인 거죠. 자, 뒤로 가보실게요. 자, 타임. 이거 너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서부해당화 꽃 너무 이뻐. 자, 묘목을 여기 위에 부분을 딱 잡아요. 그래서 휘어지지 않게 꼬장꼬장 잡아주시고 체중을 실어서 이 목대 주변을 꾹 밟습니다. 꾹 밟습니다. 그러면 푹 들어갈 거예요. 푹 들어간다는 거는 공기층을 그만큼 빼준다는 거고 공극률을 떨어뜨리는 거죠. 꾹. 그러면 이렇게 꼬장꼬장 서 있습니다. 이거 그리고 밟아 지그시 밟으라고 했지 막 다지라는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이 영상을 삼월 중순에 찍었는데 영상이 제가 모르고 지워버렸어요. 그래서 다시 이 영상을 찍게 되었고, 대신 이렇게 이쁜 서부해당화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다는 장점으로 위안을 삼고 있습니다. 저희 서부해당화 꼭 내년에 어, 터리묘를 식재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공극률을 꼭 떨어뜨려 주시고요. 이식률을 높여주시고요. 그리고 이미 식재하신 분들도 공극률이 올라가져 있는 상태인데 잎이 나왔다고 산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꼭 이 작업을 해주시는 거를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우디였습니다.